그만하세요. 이제 초선이 별로 시원찮으니까. 자왈 태백은 기가위지덕야이로다. 삼해천하양오대 민무대계 칭언이 오녀. 자왈 공이 무례적노하고 신이 무례적시하고 용이 무례적난하고 직이 무례적교니라. 군자도거 지니면 적민흥어인하고 고구를 분류적민불톤이라. 정자유질하야 소문제자왈 개여족하며 개여수하라. 시운전전건강하야 여림시면하며 여리박빙이라하니 이금이후에야 오지면무하라 소자. 정자유질이 여신을 맹경자 문지르니 정자은할 조지장사에 기명야에 하고 인지장사에 기여냐선이니라. 군자소귀호도자삼이니 동육모의 사원포만이며 정한세계 사근신이며 출사기의 사원비폐의니 변두지사적유자유사존이니라. 정자와 이름으로 문어불능하며 이다로 문어과하며 요양모하며 실약하며 범위불교를 석자오상 종사사이르니라. 정자왈 가이탁 육척지고하며 가이기백리지명이요 임대절이 불가타려면 군자이냐 군자이냐니라. 정자왈 사불가이불홍이니 임중이 도원이니라. 인이위김하니 불역중호와 사이후인이 불역원호와 자왈흥어시하며 이벌애하며 성어악이니라. 자월미는 가사유지요 불가사지지니라. 자왈호용질빈이 나냐오 일인이 불인을 질지 이심이 나냐니라. 자왈.